외국어하고 외래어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어, 외국어는 말 그대로 외국에서 사용하는 말이죠. 그죠? Orange, orange. 근데 우리 이거를 어머, 아저씨 orange 있어요? Orange 다섯 개만 주세요. 이러면은 아저씨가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그죠? 근데 외래어로 우리가 똑같은 오렌지를 우리 뭐라 그래? 아저씨 오렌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 그쵸? 그래서 외국어는 쉽게 말해서 그 본토의 발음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고 그거는 외국에서 외국 가서 사용하시면 돼요. Where is orange? Orange? 이렇게. 아, 너무 이게 외래어랑 헷갈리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외래어는 뭐냐면 우리나라 안에서 외국에서 들여온 말을 한국화해서 만든 게 외래어예요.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한 개념이 외국어 외래어의 개념이 정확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 내가 영어로 지금 영어식으로 어, 야, 우리 parking 어디다 어, 야, 그리고 약간 우리나라 그런 거 있죠. P를 F로 <laughs> 괜히 발음. Parking 어디다 할까? <laughs> 야, 우리 parking 어디다 해놨어 차. <laughs> 아, 그냥 parking인데. <laughs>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 <laughs> 외래어로 그냥 parking이라고 하시면 돼요. 아니면 뭐 주차 어디에 놨어 그냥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외국어가 아니라 너무 어, 어려워하지 마시고 외래어로 편하게 오렌지, parking, pineapple 아니고 파인애플 이렇게 그냥 하시면 돼요. 그래서 외국어와 외래어는 그렇게 차이가 있고 우리나라에선 어떻게 발음하셔라? 그냥 편하게 우리나라식으로 발음하셔라. 그래서 외국어와 외래어는 다른 단어라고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다른 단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오렌지를 orange라고 발음하는 게 오히려 더 무식한 걸 수 있다. 응. 왜 우리나라에서 외국어를 쓰고 죄랄이야. <laughs> 그죠? 그럴 수 있어요.